올해는 임수일간은 의미 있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드디어 임수까지 왔네요. 임자일주, 임인일주, 임진일주, 임오일주, 임신일주, 임술일주가 있어요. 임인일주가 지금 이 년째 공망운이에요. 임자, 임진, 임신은 겁살운. 예, 이렇게 세 개는, 그리고 임인, 임오, 임술은 이제 망신살. 임일간은 올해가 천을귀인의 해예요. 천을귀인만큼 좋은 신살이 사실 잘 없어요. 저는 천을귀인 해 좋은 거 모르겠던데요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천을귀인에는 막 로또 되고 막 이런 걸 바라시는, 정말 벼랑 끝에 몰려도 살아남아요. 그러니까 천을귀인 해에 사업이 안 좋아. 그래서 어떤 사람이 사업가가 저 올해 망해요 라고 물었을 때 그냥 요 신살 하나만 보고 안 망한다라고 얘기해줘도 돼요. 어, 당신은 벼랑 끝에 몰려도 안 망하고 살아남습니다. 요 해에 많이 뭘 배우면 좋아요. 뭔가 한 가지 내가 계획이 있었던 게 있다면 요런 해에 배우면 굉장히 오래 써먹어요. 최소 십 년씩 써먹고 무조건 뭘 배워야 돼요. 이런 해는 배우고 자격증 따고 하는 걸 해야 되고 굉장히 귀하게 써야 돼요. 그 이런 해에 만나는 뭐 여자 남자 아닌 그냥 인연, 동료, 친구도 굉장히 오래 가요. 나한테 긍정적인 작용을 하면서 십 년 이상씩 갈 수 있는 인연을 만나는 게 천을귀인 해예요. 근데 임수일간은 편재가 천을귀인을 달고 왔으니 올해 돈복이 좀 있겠죠. 그리고 돈 사업하시는 분들 뭐 되겠죠. 상관이라는 소모지출이 되지만 올해는 임수일간은 의미 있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상관운이 있다 보니까 상반기에 자꾸 빠르게 하려고 하실 거예요. 조급증이 좀 날 건데 요런 애 상관운에 실수 많이 한다고 했죠, 제가. 예, 안 해도 될 실수를 하고 안 해도 될 소모를 하게 되거든요. 소모 지출이 일어날 수 있는 해여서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, 임수일간은 대체로 괜찮아요.